블로그 몇 번 보내주고 그거 말고는 진짜 하나도 없어요. 뭐 네이버에 노출해준다 해놓고 노출도 제대로 안 되고.
경기가 안 좋을수록 벼룩에 간을 내먹는단 말 알아?
맞아. 하늘.
더 진짜 눈물 나는데 피눈물 나게 만드는 게 이 새끼들 진짜 나쁜 새끼들이네. 진짜 열받게 하네. 아, 다들 행복해 보인다. 우리 사장님들은 장사 안 돼서 힘들어하는 사장님도 고민이 많을 텐데 다들 좀 우리 잘 되게 행복하게 좀 우리가 해줄 수 없을까?
요즘에 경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여기도 사실 용인의 핫플인데 이거 <laughs> 보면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봐봐, 여기도 지금 토요일 7시 조금 넘었잖아.
뭐예요? 네.
근데 다 이 난리가 나버렸네. 공실이야 다.
내수 침체가 길어지면서 커피숍과 음식점을 운영하는 자영업자들이 줄폐업하고 있습니다.
내수 경제가 마비되며 최근 두 달 새 자영업자 수는 20만 명 넘게 줄었는데요.
아, 안 그래도 제 아는 동생이 조금 좀 심각하더라고 상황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대표님이랑 고민 상담 좀 하고 싶었는데.
아, 진짜 나한테 고민 상담 너무 많아. 어떡하냐. 너 밥은 먹었어?
밥 아직 안 먹었죠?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면서 얘기하면 되지. 아, 이 맛이지. 좋다. 너 고민이 뭐야?
제 고민은 아니고 제 정말 친한 찐 동생 고민인데.
그때 말한 뭐 장사한다 그 재진이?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좀 잘해보려고 마케팅 어디 업체랑 계약해가지고 했는데 글쎄 거기서 뭐 제대로 해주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하나 봐요.
<laughs> 마케팅 사기꾼도 엄청 많아.
어떻게.
그럼 지금 재진이 뭐 하는데?
재진이 아마 지금 손님 많이 없어가지고.
전화 지금 한번 해봐.
네. 누구 재진이한테요?
내가 좀 솔루션 좀 줄게. 어차피 내가 너한테 얘기해봤자 한 달이 건너고 네가 무슨 얘기 해주냐.
네.
내가 좋은 이야기 많이 해줄게.
아,
최근에 내 경험한 것도 있고 얘기해줄게.
바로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재진아 힘내자라고 썼어요. 여기 보시면.
네, 형님 들리세요?
야, 재진아, 지금 엄청난 기회가 왔다 진짜. 대표 여기 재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잘 계셨어요?
뭐 마케팅 하는데 뭔가 지금 안 좋은 일이 있었다면서요. 어떤 상황이에요? 궁금해서 내가 통화 한번 해보고 싶다겠네.
아, 네이버 한 거요. 예전에 오픈했을 때 전화가 왔어요, 매장으로. 처음에 받았던 게 네이버 공식 본사라고 얘기하면서 네이버 플레이스에 등록을 해야 된다고 네이버에서 전화가 온지 알았죠, 당연히.
전형적인 사기 수법인데.
뭐 이렇게 뭐 순위를 장사 잘할 수 있게 올려주겠다. 뭐 그렇게 하면서 나중에 처음에 돈 얘기도 안 하다가 몇십만 원, 뭐 100만 원도 안 될 것처럼 얘기를 해놓고 계약서 오니까는 뭐 월에 100만 원씩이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이거를 월에 100만 원씩 또 1년 계약을 해야 되더라고요. 요즘 마케팅 없이 안 되잖아요, 세상이.
그럼요.
뭐 지금 거의 한 10개월 했는데 블로그 몇 번 보내준 거 말고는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1년치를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저는 이제 너무 부담이 되니까
1년이면 100만 원씩 해준다 했으면 1200만 원인데. 근데 궁금한 건 그러면 진짜로 계약대로 일 잘 해줬어요?
블로그 몇 번 보내주고 그거 말고는 진짜 하나도 없어요. 뭐 네이버에 노출해준다 해놓고 노출도 제대로 안 되고.
큰일이다. 워낙 이런 사기꾼들이 많아서 제 영상에도 몇 번 얘기했었어요. 근데 실제로 또 제이씨가 또 이런 비슷한 사례로 또 당할지 몰랐지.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을수록 벼룩에 간을 내먹는단 말 알아?
맞아요. 판을
더 진짜 눈물 나는데 피눈물 나게 만드는 게 이 새끼들 진짜 나쁜 새끼들이네. 진짜 열받게 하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제인씨 일단 힘내고, 뭐 돈은 이런 돈은 못 받아요.
네네.
뭐 소송 건다 해도 요즘 마케팅 회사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사기를 치니까 마케팅을 잘한 애들은 전화 영업하지 않아요. 저도 옛날에 마케팅 회사를 10년 넘게 했지만 전화 영업 한 적 한 번도 없거든요.
아,
왜냐면 잘하면 다 소개 소개 나를 막 해주지 굳이 내가 outbound로 전화를 할 필요가 없거든.
그쵸. 음.
이렇게 막 사기치고 뭘 해먹으려니까 전화로 해서 하는 거지. 그래서 일단 제시 힘내고, 일단 블로그 잘 해주면 효과는 많이 봐요. SNS랑. 그리고 블로그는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 깔아놔야 돼요. 그래야 place 지수에도 영향이 있고 리뷰라든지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다 보고, 심지어는 입구 앞에서 요즘 검색하고 들어간 거 알죠? 그래서 블로그는 꾸준히 보내줘야 돼요. 이 사고는 난 거니까 일단 엎어졌으니까 뭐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건, 마침 내가 최근에 매장 하나 오픈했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 슈퍼멤버스 대표가 저한테 도움을 줬어요. 블로그 회사들이 되게 많은데 이렇게 사기치지 말라고 이 슈퍼멤버스 대표가 이걸 만든 거예요. 하도 워낙 사기가 뭐 횡행하니까. 그래서 여기를 내가 어떻게 좀 사정 이야기하고 협찬을 좀 쓰게 해줄 테니까, 네, 여기를 좀 이용해요.
저한테요?
제가 돈 안 내게 해줄 테니까. 어때요?
아, 너무 감사하죠.
네, 그래서 힘내라고. 힘내시고 내가 쓰게 해줄 테니까 제발 힘내시고 포기하지 말고. 나도 힘들었을 때 그때 포기 안 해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꼭 써봐요. 여기가 좋은 게 제가 써보니까 어떤 블로그가 등급별로 해놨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보내주고 그러는 거야.
아, 그러면 우리 재진이가 블로거를 찾을 필요가 없이 그냥 자동 매칭해 준다는 거예요?
돈을 좀 더 주면은 더 좋은 사람 완전히 A급 보내주고, 매월 15만 원 정도 내면 그거를 최소 8명 이상은, 8팀 이상 무조건 보내주고, 이런 리워드 제도가 되게 잘 돼 있더라고.
네. 와, 아, 와, 네. 아,
그래서 플랫폼 들어가면 이 블로그가 지수가 얼마나 되는지, 노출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자기 거 블로그 왔다 가면 지금 순위가 어떻게 돼 있는지 이런 거 다 할 수 있게끔 친절하게 이 플랫폼에서, 여기도 AI가 일을 하게끔 만들어 놨겠지.
네. 아, 네. 네. 아, 그러니까 다 트래킹을, 아,
그래서 이런 것들을 분석, 그래 트래킹 가능하고 분석을 싹 해놨다고.
대박이다.
쉽게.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 막 컴퓨터 잘 못하거든.
네.
제시 잘 듣고 있죠?
네네.
재인 씨도 이런 걸로 키워드도 추출해내고 그 블로거들이 누가 잘 나간지 누가 못 나간지 그런 것까지 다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그 플랫폼에서 한번 들어가서 연구해봐요. 너무 쉬워요. 거기 쉽게 쉽게 잘 돼 있어서. 그리고 대박인 게 더 높은 블로그 지수 블로거들도 와서 포스팅 해줄 확률도 높아요. 그러니까 꼭 그 내가 15만 원을 써서 아래 등급만 해준 게 아니라 높은 블로거도 올 확률이 많아요. 왜냐하면 본인이 결정하는 거니까 블로거가.
근데 원래 블로거들 쓸 때 뭐 원고료나 이런 거 따로 지불도 하고 그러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미 여기랑 슈퍼멤버스랑 이미 계약이 돼 있기 때문에 굳이 그럴 필요가 없지.
네. 네. 아, 맞네.
지금 희옥이 형이 좋은 얘기 해줘서 재진씨, 그래서 이게 꿀팁인데 얘네들이 오잖아요. 얘네들이 오면 되게 이게 우리나라는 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오면은 되게 잘해주세요. 아, 막 이를테면 솜솜이 블로거야. 아, 솜솜이 블로거님이시죠? 아, 제가 기다렸다고. 너무 글 잘 보고 있다고.
어.
그러면서 립 서비스를 나름 해주는 거야.
아, 그러면 더 잘 써주는
왜냐하면 그럼 사람의 마음이 이게 또 글로 간다고.
예, 예. 아,
왜냐 여기 정말, 그러니까 이를테면 여기 맛있어요 그런 게 여기 내 인생 맛집이라고.
아, 어디,
이게 워딩이 달라지지. 재진씨 그래서 오면은 진심으로 잘해주세요.
네네, 그럴게요.
네, 가끔 오면은 제가 많이 해봤는데 지가 연예인 줄 알고 막 제가 재수없는 애들 있거든요. 싸가지 없는 애들. 그럴수록 더 잘해주세요. 왜냐하면 그런 애들은 딴 데 가면 재수없다고 싫어하지만 재진 씨는 더 잘해주면 그래도 날 공주 취급해주네? 난 더 잘해줘야겠다. 그러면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자기 돈 주고 다시 거기 또 가요.
아,
그런 블로그도 많아요. 블로그 이기 전에 고객이야.
네. 진짜,
네, 잘해볼게요, 정말로. 너무 감사합니다.
오면은 블로그 오면 잘해주시고, 그리고 참 좋은 게 그 사람들 글을 써줄 거 아니에요. 그런 모든 활동들이 실시간으로 다 볼 수 있어요.
대표님 그 15만 원에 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와, 근데 15만 원이면 진짜 좀 가성비 있는 마케팅 회사네요.
맞아. 그지? 그지?
네.
내가 옛날에 마케팅 회사 했었다 했잖아.
네.
그때 이렇게 지금 하는 비용이 이 돈만 해갖고 80에서 100만 원을 받았거든.
와, 네.
내가 도둑인 게 아니라 나도 내 인건비가 많이 들어갔지. 플랫폼이 아니고 초기에 이렇게 세팅하는 플랫폼이 없었고, 나는 노가대로 일일이 다 내가 쪽지 보내고 블로거들한테 친하게 지내고 커넥션 갖고 해서 보내주고 막 이런 품이 되게 많이 들었지. 아무튼 여기 잘 운영하고 관리하고 있으니까 쓰시면 돼요. 내가 15만 원 지금은 내가 해드릴 테니까 내 월 15만 원 정도 하니까 효과 보면 제인씨 이거 계속 쓰세요.
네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잘해볼게요.
힘내요.
근데 이게 재진이한테도 되게 도움 많이 되는데 그러면 재진이만 챙기지 말고 구독자님 저 챙겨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챙기면 좋지.
분명 힘드신 분들, 네.
좋아 좋아. 그러면 여기 엄청 연락 많이 할 텐데 공짜로 해주면.
그러면
네. 아, 힘 좀 써주세요.
일단 지금 늦었잖아.
네.
이 시간에는 전화를 통화해서 내 해달라고 하면 안 될 것 같고.
네. 네. 어려, 아, 네네네. 네.
그러면 내가 내일 전화해볼게.
네네. 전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거기 구독자분들 좋아하실 것 같고.
전화해서 그러면 한 달 무료로 한 15만 원이니까 저희 한번 내가 부탁을 한번 해볼게.
네. 네네. 네. 네.
근데 만약에 못 해준다면 이거는 뭐 내보내지 말고, 만약에 진짜 해준다 하면은 남겨주고 하면 되지 뭐.
네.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내가 한번 얘기해볼게. 나도 우리 구독자 팬들 챙기면 좋지.
너무 좋죠.
알았어. 재진이도 힘내고 우리 힘든 자영업자들도 좀 도와주는 거 챙겨야겠다.
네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 써보면 좋지.